바닷빛을 담은 노래, 작은 나무 아래 기대 날 보던 네 모습을 기억해. 하늘부터 바닥까지 전부 빛나서 두 눈을 감고서 입술을 맞췄어. 그땐 너무 뜨거웠던.
따라따. 따라라라라라. 나 왜 이렇게 끈적거리지? 여기는 연습실. 핫도 핫도. 아, 월미도 가려는 배. 와, 이거 모래야? 우와, 모래야. 만지면 안 돼. <laughs> 내가 먹고 싶었던 거. 푸딩.
애기 설국차입니다. 국화차인데요. 이 국화차 중에서도 해발고도 3000m 이상 높은 고산지대에 태어나서는 이렇게 못 피우고 죽은 꽃이지만 안쪽으로 보시면 죽고 난 후에 피어나는 슬픈 운명을 가지고 두통이나 신경통, 혈액순환에 좋아서 피로회복에.
아. 근데 얘 어떻게 따는 거야? 짠 드리죠. 맛있게 드시죠. 마마. 짠. 맛있다. 진짜 팝콘 냄새 난다 했잖아. 조청에서 살짝 메이플 시럽. 맛있지? 근데 식욕을 돋구는데? 아, 이거 빨리 엄마 아빠 데려오면 더 좋아할 것 같아. 자네.
왕! 따라다라다따. 새우를 먹기 위해. 새우. 단자를 보호할 수 있는 이렇게 닫을 수 있는 것도 있고 USB 케이블은 분리해서 이렇게 잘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. Function key랑 이렇게 우측 키보드 방향을 누르면 이렇게 숨쉬기 기능이 켜져가지고 이렇게 LED 불빛이 깜빡깜빡. 키감이 되게 부드러워가지고. 어? 야, 이거 괜찮다. 우리 너무 많나? 치즈 세트?
아니야, 아니야. 먹을 수 있어.
떡볶이에 아직 말도 안 했는데. <laughs>
이미 봤어.
네네.
감사합니다.
스마일.
야, 아쉽다, 얘들아. 야, 이거 몰라?
빨대 아니야? 이 포크가 맞는 거야, 원래? 몰라. 거의 안 주던데.
이유가 있어.
진짜 역전 가려고 연남동 와가지고 역전까지. 진짜 역전에 진심이다, 너, 소야. <laughs> 어디, 어디, 어디.
바닷빛을 담은 노래, 작은 나무 아래 기대 날 보던 네 모습을 기억해.
우리 밍크는 내 친구는 장고동.
하늘부터 바닥까지 전부 빛나서 두 눈을 감고서 입술을 맞췄어.
내 친구 몽구는 당번.
그땐 너무 뜨거웠던 찬란했던 그날들에 맘이 흘러내려.
귀여워.
A flood of tide, a falling tide, 파도처럼 밀려왔던 그때 by my side and call my mind. 내 옆에 있어줘.
귀여워.
날 놓지 말아줘.
어?
조금씩 조금씩 나의 곁에 밀려온 너.
오늘의 OOTD. 이따가 머리를 묶고 모자를 쓰려고요.
어색하냐? 자, 다음.
파츠 했어요, 파츠. 이거 포토존 줄인데 절대 못 기다릴 것 같아. 티켓 부스는 여기 있고.
여기 금손
마스크 잘 쓰고 다니죠? 라짜카, 라치카, 감사합니다. 힘들게 얻은 26장. 힘들었다. 요거 요거. 우리는 다시 전차로 갑니다.
좋아, 이제 너를 잊을 수 있게 똑같이 살래 난 함께.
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서로 뭐가 달라진 걸까?
짠. 마켓 컬리에서 계속 실패했는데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
몇 마디 한,
이 요거크림바 이거 진짜 맛있다 했거든요.
모든 게 다 완벽해.
좋았어.
이제 내 연애의 해피엔딩을 찾기 위한 시간이 펼쳐집니다.
촉촉해가지고 폭신폭신해 보이죠? 얼른 먹어봐요.
체인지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여행의 마지막 날.
잊으면 마음이 갈 수 있는 시간. 당신이 원하는 진짜 연애는 어떤 모습인가요?
내가 딱 원하던 그 맛이야.
익숙함과 설렘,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?
왜 또 박세혁 아웃됐는데?
아, 그래?
그런데 망했어. 아, 나 이거 배웠다고 댄스학원에서.
두산 7위.
아? 박계범 씨다, 박계범 씨. 양석환 씨. <laughs> 끝났다, 끝났다. 두산! 야, 지렸다. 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 두산! 이겼다! 탑 쌓아주는 남자분. 들어가자. 오.
아, 이거 근데 길쭉한 떡볶이다. 잘 됐어?
아, 예, 이런.
이거 진짜 먹어봐야지. 너무 맛있는데? 설정했는지 카메라 보여주세요. 이게 뭐 영국 립밤인가요? 영국 어쩌고 립밤?
맞습니다. 이름이
<laughs>
페날리곤스인 것 같습니다.
네네네.
오렌지 블랑.
아호, 오호. 그녀가 준 선물. <laughs> 여기 디저트 맛집인데. 이게 맛있겠다. 나 먹고 싶은 거. <laughs> 내일 출근하니까
간 거니까 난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야겠다.
나도 그럼 아이스 아메리카노.
뭐야, 내일 출근하니까 이거.
<laughs> 무슨 뜻이야?
이거는 행운을 빈다라는 뜻입니다.
초점이 안 잡히는데요? 안 보여요. <laughs> 오, 노콤마들.
A flood of tide, a falling tide, 파도처럼 밀려왔던 그때 by my side.